디스패치는 다수의 증거를 통해 그알이 피프티에 편향된 조작 방송임을 밝혀냈습니다. 전홍준 대표는 월말평가에 참석하지 않았다는 주장과 달리 월말평가를 보고 있는 전 대표의 모습을 공개했고 멤버 부모들이 보낸 반찬을 거실에 던진 사람은 전 대표가 아닌 더 기버스 백이사였다는 것을 밝혔는데요. 멤버들 숙소 긴급 점검을 통해 사물함, 숙소 등에서 간식이 발견됐고 백이사가 그 간식들을 멤버들 앞에 던지고 혼내는 상황이 담긴 모습도 공개했습니다. 그알은 음원 음반 정산이 0원으로 표기된 자료를 보여주며 어트랙트의 정산이 잘못됐다고 방송했으나 이 정산서를 작성한 건 더기버스 소속 회계 담당 직원이었고 안성일이 전홍준 대표에게 사과하는 카톡 내용도 공개되었습니다. 피프티 멤버들은 인터파크가 투자한 90억의 투자금에 대해 90억을 전부 피프티에게 투자하지 않았음에도 전부 피프티 채무로 올려 계약이 불합리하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팩트는 90억 중 피프티 투자 명목으로 사용된 30억만이 그들의 채무라고 밝혔습니다. 더기버스에서 거절한 피프티의 광고비만 약 12억 원, 그 외에 협의 중이었던 광고들을 합치면 30억이라는 채무는 금방 정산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디스패치는 그알에서 전달한 진실은 안성일의 치통뿐이었다고 저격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